안녕하세요, 구씨입니다. 지금은 이제 태안 몽산포 청솔오토캠핑장 가는 길이고요. 중간에 잠깐 하나로마트 들려가지고 장 보는 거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옵니다. 뜻하지 않게 우중캠핑이 예상되고요. 오늘은 이제 그 말 많은 구씨 오픈 톡방에서 톡방에 계신 다른 분들하고 같이 캠핑을 할 거고, 6팀? 저 포함해서 오늘 6팀이서 몽산포 청솔오토 캠핑장으로 갑니다. 사실 몽산포 같은 경우는 서울에서 거리는 안 먼데 이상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자주 안 오게 되는 곳이긴 한데 오늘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 근데 들어간 입구가 좋네. 멋있다. 그치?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청솔 오토 캠핑장 왔습니다. 오늘은 여기에요. 캠핑장에 들어왔고요. 지금 이제 캠핑장 입구에서 청수를 받고 있습니다. 캠핑장 막 바로 관리사무소 들어오면 여기 청수 받는 데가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청수 채우고 저희 자리로 갈게요. 청수 받는 동안 주변 한번 가볼게요. 제일 앞에 보이는 저기 있죠. 저기가 1열이고요. 1열은 5만원입니다. 1열은 예약을 해서 봤는데 5만원이고, 저기 오이캠핑 텐트 트레일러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그 뒤쪽으로 다 이렇게 2열이 있는데 2열은 4만원이에요. 저기는 저기 안쪽에 보이는 그 펜션 쪽으로 일행들이 자리를 잡았어요. 여기가 이제 편의시설인데 청솔 오토 캠핑장은 약간 view는 좋은데 시설은 좀 안 좋다고 하고, 몽산포 오션 캠핑장은 view는 좀 없는데 대신 시설은 좋다고 하네요. 저희는 뭐 캠핑카라서 안에서 뭐 화장실, 샤워실이 있으니까 view 따라서 청소하러 왔어요. 이게 비가 오는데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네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지금 주차를 했고요. 어닝 폈어요. 오늘은 이제 톡방에서 오신 분들하고 이야기 같이 모였는데 위네바고 리베로. 저희가 오늘은 제철이죠. 이 새우 대하를 와가지고 오는 길에 좀 사왔고요. 대하를 샀는데 지금 살아있는 대하예요, 대하. 대혼돈의 카오스인데 이거. 저희가 온 몽산포 청솔 오토 캠핑장 1열이에요. 이렇게 바로 앞에 물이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캠핑장 바로 1열이고요. 이렇게 1열로 다 예약을 했습니다.
메기하고 있긴 있는데 지금은 안 하고 있다. 저녁에 자기 직전에 조금 시켜줄게.
숯이 진짜 좋은 건데 이거. 이거 그러면 이거 숯은 우리 거 저기 리프트업에다 해서 할까요? 숯 좋네요.
가볍게.
네. 오자마자 너무 정신없이 막 요리하고 먹고 있어요. 초벌은 살짝 약한 불에서 하나 보죠?
아니, 센 불에서 하는데 좀 빼가가지고.
아, 숯이 없어가지고. 한쪽에서는 요 닭갈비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는 이제 새우튀김을 그리들에 하고 있어요. 막 찍고 있긴 한데, 야, 정신이 없습니다 오늘. 역시 한 4팀 5팀 이상 모이면 진짜 정신이 없어요. 초벌한 거라서 여기에서 한 번 더 구워서 먹으면 돼. 정말 춘천 닭갈비다. 춘천 닭갈비. 이렇게 약간 틀어주세요. 약간 트는 게 차라리 나아요. 약간 트는 게 나아요.
금방 타?
양념이라서.
자주 뒤집어줘야 되고.
지금 이제 해가 어느 정도 좀 지고 있고요. 저희는 인원이 다 모였습니다. 오늘은 6팀이 캠핑을 같이 하고 있고요. 월든, 제우스, 그리고 저희 위네바고 있고요. 리베로, 그리고 위네바고 2대 이렇게 해서 있습니다. 지금 이제 조명을 좀 켜고 있어 가지고요. 이게 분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시간이 6시 40분이거든요. 그 바닷물이 지금 이제 썰물이어 가지고 물이 빠지고 있고, 애들은 이렇게 모래놀이 하면서 놀고 있어요. 종건이는 여기에서 오랜만에 모래놀이 하고. 어? 종건이가 잡은 거야? 어떻게 잡았어? 아빠 보여줘봐.
땅속에서 잡았지?
땅속에서? 땅속에서 그런 게 있어?
응.
우와, 아빠 보여줘봐. 한번 손 펼쳐주세요. 이야.
내가 아까 많이 잡았는데 이모한테 있어.
응?
엄청 많아. 진짜야.
예. 정말 아빠 한번 보여줘. 아빠 봐봐. 지금 이제 썰물이고요. 뭐 해루질도 하고 몽산포 여기 오면 사실 뭐 맛 쪽에도 뭐 캐고 막 이러는데, 뭐 저희는 <laughs> 준비는 해오긴 했어요. 지금 저 멀리에서는 뭐 이렇게 해루질 하고 있습니다 벌써. 뭐 이제 차 2대 붙여가지고 타프 치고 조명 다니까 분위기 괜찮죠. 오늘은 이렇게 이제 오픈톡방에 구독자분들하고 이렇게 같이 캠핑을 하고 있는데, 세 팀 같이 오신 분들은 처음 만나거든요. 근데 워낙에 이제 톡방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냥 이미 친근해져 있는 거죠. 애들은 뭐 이렇게 이제 계속 모래놀이하고 그러니까 캠핑장 바로 앞에 이제 바닷가가 있다 보니까 바로 앞에서 모래놀이를 할 수 있고, 뭐 지켜보기도 편하고 괜찮아요. 같이 오신 이제 추노 형님께서 이제 닭갈비를 계속 구워주고 계세요.
네.
많이 자주 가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더 자주 탄 게 묻어. 왜냐면 이게 코팅이 돼가지고 이렇게 안 묻잖아.
그렇지.
근데 코팅이 돼가지고 탄 게 안 묻는다고. 근데 계속 가는 사람들은 그게 탄 게 계속 묻는 거야.
아, 그러네. 아, 근데 숯이 이게 진짜 너무 좋다. 이 숯을 인터넷에 살 수 있으면 나도 이거 하나 사고 싶네. 이 숯.
이거는 안 팔죠.
그러니까요.
실버 버튼 받으면 구씨님 퇴사해도 되잖아요?
엉전이 퇴사해도 되지.
그런가?
실버 버튼 받으면 엉전이 퇴사해도 되지.
실버 버튼 한번 가자.
아, 근데 실버 받으면 그럴 수도 있지.
저 봤죠? 항상 맨날 항상 이렇게 나와 있어 사람이.
카메라는 거짓말 안 해. 카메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내가 이런 거야. 반성을 해야 돼.
싸우자.
영상 올라가는
싸우자.
지금 찍고 있어요.
들어라.
아, 진짜 이 형 진짜 싸우자 진짜. 성성동 백석동 그 경계라인.
백석동 아니면 나는 경기도 백석동.
아, 일산 천안 백석.
일산 백석동. 우리는 햇반
저희 애들은 햇반 먹여요.
아이, 장난해. 반도 안 됐는데. 턱새가 없어요.
있어.
아니, 판을 갈아야 돼.
아, 손님 판 많아요. 예.
아, 진상 손님 나 이런 손님 제일 싫어.
이렇게 돌리고 하지 말랬지 내가.
알아서 갈아
잠깐 내 잔.
사고 쳤어.
이거 내 잔 아니야?
이건 내 잔.
여기 있던 내 잔은.
야, 고기 봐. 빨리. 이 맛이 어때? 한마디로.
죽이네. 죽이네.
우리 아들은 닭갈비 먹어.
둘이나 하나.
이거 먼저 가져.
아, 아침부터 너무 많이 달렸어요. 어제.
여기서 소화가 아니고 밀어내야 돼요. 밀어내고 먹어. 계속 밀어내고 먹어야죠. 소화시켜 먹는 게 아니고.
캠핑은 그런 거 아니야?
이제 어른들은 이쪽에서 먹고 있고요.
그러니까.
애들은 이쪽에서 먹고 있어요. 조현아, 너도 홍 박사님을 알아?
그쪽도 홍 박사님 아세요?
마지막은 아니지. 또 이렇게 뭐 계속 그 대하 사온 걸로 술집 한번 해보려고요.
아까 엄청 많이 먹었는데 이만큼 남았어.
이야, 이걸로 술집 하면 되지. 아직도 살아있다고?
여기 얘 지금 얘 살아있잖아. 얘 크네. 얘.
아, 그러네. 아직도 움직이네.
아이고, 진짜 나한테 이거 굳이 손에 묻히게 했어야 되냐? 진짜. 나 진짜 너무 싫어.
버터 맛있는 거 같다.
아, 그래요?
버터.
어.
다 있잖아요.
얘네가 살아 있어서 막 쉰단 말이야. 얘 그리 부어.
아니야, 드리블은 물 있어서 안 되니. 이거 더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많지?
아니, 아까처럼 신선하지 않아. 괜찮아.
더 넣어봐, 더 넣어봐. 아니, 맥주 넣는 거야.
신빙성이 없네.
맞아, 맥주 넣는 거야? 소주.
그래.
이거 맛있어. 맛있을 거야, 아마도. 같이 넣어.
상상할 수 없는 거. 우리가 생각 상상하지 못한 거.
아, 근데 이거를 우리가 저번에 배웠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 아, 뚜껑 있어?
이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건지.
뚜껑이 너무 작아. 아, 너무 작아. 없어? 뚜껑이 너무 작아.
형님, 저는 일주일에 5일 정도 제가 하는 거예요. 왜냐면 여기가 돈도 많이.
아, 웅초님 용 시원찮은데요?
이거 여보 소금을 넣어야 돼. 소금 좀 갖고 와봐. 소금을 넣어야 될지도 몰라.
주문을 넣으시면 제가 넣어드리는.
사랑해? 사는 세상이 다르잖아, 지금 얘네는 우리랑.
사랑해요?
나는 우리 와이프 사랑하지.
정보가 너무 많아.
언니만 이렇게 클로즈업해서 찍고 있어.
어?
언니만 혼자 클로즈업해서 찍고 있길래 내가 그래서 난 우리 사랑하지.
어? 오늘 둘이 가시자? 오늘 둘이 가시자, 손잡고?
그런 일 없다고.
손만 잡고 자는 거야? 아니면 뭐야?
그런 일 없다고.
어? 침대 양보해줄게.
우리 그런 일 없다고. 우리는 그런 일 없다고!
우리 애들이랑 우리랑 정혜 씨랑 종환이랑.
생각만 해도 지금 갑자기 아찔했다 진짜. 너무 싫다 진짜.
가족끼리 왜 이래?
어, 가족끼리 왜 이래?
이 되게 사랑하는 표.
이제 테이블 좀 치우고 있어요.
내 손도 좀 조심해줘.
네, 꽃갈비살.
아, 나 근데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갑자기? 뒷골이 땡기지?
술을 섞어 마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너가 자 이제 적당히 쪘으면 뒷골 땡기면 여기서 이렇게.
진짜 된장은 좀 맛있죠? 아니 내가 우리 진짜 처갓집 된장 진짜, 진짜 영혼의 된장이라니까.
뭐야?
아, 사진 찍었었었는데.
그게 된장 아니야?
혹시 젓가락 남는 거 있을까요? 또 누가 버려서 내 거. 누가 자꾸 버려? <laughs> 나 여기서
한번 치운 거야.
싹 다 버렸어.
여기 캠핑장이 진짜 분위기가 좋아요. 일렬에는 이미 다 꽉 찼고.
술자리를 또 이제 그게 대리만족으로 좋아하고 끝까지 가.
그 술에 대한 유혹이 몇 년까지 갔어요? 그럼 결혼이래요, 계기가.
아니, 끄는 거 말고 알코올 중독이.
아, 이게 되게 좋아하고 막 이제 막 즐기면서 먹다가
그거는
술이 술을 먹은 거지, 이제.
계속 이제 또 식단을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고요. 마무리 한번 하도록 할게요. 아, 손 한번 흔들어 주는 거야, 여기?
그게 안 돼요.
안녕.
안녕.
저는 이제 마무리하고요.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
일요일 뭐 지금 한 점심쯤 됐습니다. 이제 짐을 치우고 있고요. 으쌰. 이제 마지막에 자기들 짐 찾아가는 게 제일 일이죠. 지금 이제 거의 뭐 썰물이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저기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해루질 하고 있어요. 저희 이제 거의 뭐 자리도 다 치웠고요. 쓰레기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나가는 길에 어디 들릴지는 한번 좀 더 다른 분들하고 상의를 해서 헤어지도록 할게요. 예, 나도 이제 좀 배고프다. <laughs> 밥 먹을 때 됐나봐. 배고파. 해루질 하신대. 근데 여기는 더 이제 헤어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각자 집마다 뭐 할 건지 이야기하고 있고, 뭐 이제 저녁 점심 먹으러 가자 파와 해루질 하실 파 이렇게 나눠질 것 같네요. 저희는 이제 그 백사장항 안면도 조금 내려와 가지고 백사장항으로 왔어요. 여기에서 점심 먹고 가려고 지금 돌아가고 찾아보고 있어요. 그래, 그냥 아무 가게 그냥 들어가면 돼. 저 이렇게 튀김 나왔고요.
포크 줄까, 포크?
여보도 좀 신경 써, 외모에.
나는 이렇게 다쳤어도 전혀 뭐 아무런 고민이 없다. 흉신하고 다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이쁘잖아요. 네.
여보가 그러니까.
나 기분 좋아.
정명 씨는 신경 안 써도 이쁜데요, 왜?
얼굴 빨개졌어.
거기다 말해봐. 여기 마이크가 여기 있어서. 아니, 어제 나 보니까 처음 만나는 사람 온다고 차에서 화장을 했더라고.
입에다 루즈 발랐어요. 화장이라고 해야 하는데 입에 빨간색으로 너무 색깔이 없으니까 그거 화장했다고.
아유, 얼굴에 화장 빨간색 립스틱만 발라도 이쁜 사람이야.
근데 맥주 한잔 안 먹어, 왜?
두 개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게 4인분인가요? 아니면 한 번 더? 그래요?
맛없다고 너네? 맛있는데? 그래, 맛있어?
먹어봐.
저희는 이제 점심 먹고 나왔고요. 이 근처에 주라기 공룡 박물관 있어가지고 거기 잠깐 들렸다가 집으로 가도록 할게요. 처음에 여기 와가지고 이제 맛집 찾는다고 막 그랬는데, 맛집 이런 데는 사실 맛집 검색해도 뭐 안 나오고 그냥 집 앞 눈앞에 보이는 가게 아무 데나 들어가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다 가격이나 맛들이. 주라기 박물관 왔고요. 저는 차에서 쉬고 애들하고 엉쪼님은 올라갑니다. 사진 많이 찍어가지고 와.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고 즐거웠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여러 팀 와가지고 한 캠핑 참 재밌었는데 다 영상으로 담지 못해서 아쉬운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이 많으면 좀 촬영하기 힘들거든요.